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우리 오늘 할 운동은 바로 플랭크입니다. 자, 플랭크로 제가 4분 동안 하는 타바타 운동으로 준비를 했어요. 예를 들어서 뭐 20초 운동하고 10초 휴식하고, 자, 그렇게 해서 총 8가지 동작, 4분 타바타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자, 여러분 플랭크 많이 들어보셨나요? 그쵸? 플랭크는 흔히들 코어 운동이라고 많이 생각하세요. 근데 코어도 코어지만 그냥 전신 강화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가장 좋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몸을 평평하게 만들어서 팔로도 지탱하고 이 복부의 힘, 척추의 힘, 그리고 엉덩이, 다리, 온 몸에 있는 큰 근육들을 쓰는 거기 때문에 전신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고, 그 여러분들이 맨날 코어 코어 들으시는 그 근육은 어떤 거냐면 이 몸의 중심부에 해당하는 근육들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이 척추가 있으면 이 척추 주변의 근육, 그리고 이 복부, 그리고 골반, 그리고 대퇴부, 엉덩이까지 이렇게 해당하는 근육들인데 몸의 중심부잖아요. 이 몸의 중심부에 있는 근육들이 무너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세도 무너지게 되겠죠? 그러면 뭐 이유 없는 통증, 요통이라든지 아플 수 있고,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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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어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가장 가까운 이렇게 집에서도 언제든지 할 수 있는 운동인 플랭크로 한번 이 코어 근육 잡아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그러면 한 가지 한 가지씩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우리 첫 번째 동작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첫 번째 동작은 엘보 플랭크예요. 엘보 플랭크. 말 그대로 팔꿈치로 버티는 플랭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첫 번째 자세 준비. 자, 첫 번째 우리 테이블 자세로 준비해 줄게요. 테이블 자세는 왜 테이블인지 아시겠죠? 이 자세를 보면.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어깨 아래 손목이어야 되고요. 골반 아래 무릎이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얘기야. 아시겠죠? 한번 정렬 한번 맞춰주시고, 자, 이제 자신의 손바닥에 있는 위치에 팔꿈치 바로 내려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손 깍지입니다. 손 깍지고, 자, 그렇게 되면 위에서 바라봤을 때 이렇게 삼각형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삼각형. 이 삼각형 딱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제 어깨가 너무 이렇게 처져 있지 않도록 딱 어깨 힘 딱 주셔야 돼요. 그 상태에 시선은 우리 손 볼게요. 손. 준비되어 있다면 한 다리 한 다리씩 멀리. 자, 이때 주의할 점, 엉덩이가 너무 처지거나 위에서 버티면 안 된다는 점. 딱 머리와 발끝이 일직선상에 위치할 수 있도록 어깨 빠지지 않게 어깨 딱 힘주고 이대로 버티기 20초 버티기 하시면 됩니다.
이어서 두 번째 동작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번째 동작은 엘보 플랭크에서 다리가 옆으로 옆으로 사이드 스텝이죠. 그래서 제가 이름을 지은 건 엘보 플랭크 그리고 사이드 스텝 이렇게 지어봤어요. 우리 한번 같이 가볼게요. 자, 마찬가지로 테이블 자세에서 준비. 자, 정렬 한번 확인해 주시고, 정렬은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그리고 손바닥이 있는 자리에 팔꿈치, 그리고 양손은 모아줘서 삼각형 만들어 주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어깨 쏟아지지 않게 힘 딱 그 상태로 양다리 한 발 한 발 뒤로 보내줍니다. 자, 엉덩이 위 아래로 솟아있지 않은지 확인 한번 해주고, 자, 이 상태로 한 발 한 발 옆으로 펼쳐서 펼쳤다 모았다 펼쳤다 모았다. 자, 이때 너무 엉덩이 이렇게 움직이면 안 돼요. 딱 힘 딱 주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온몸에 힘을 주시고 몸에 반동 없이 하는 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입니다. 점점 제가 일어서고 있죠. 아까 분명히 이랬던 것 같은데. 자, 세 번째 동작 이어서 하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은 마찬가지로 엘보 플랭크예요. 엘보 플랭크에서 아까는 양옆으로 다리를 뻗었다가 모았다가 뻗었다 모았다 했으면 이번에 위아래로 들 거야. 이 다리를 엉덩이 선상까지 올렸다가 내렸다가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자, 완벽한 테이블 자세 만들어준 다음에 손바닥 있는 자리에 팔꿈치 양손 모아주기 그대로 양다리 뻗어줍니다. 자, 어깨 무너지지 않아요. 엉덩이 무너지지 않아요. 자, 이 상태에서 한 발 한 발 엉덩이 선상까지 높여 내리고 높였다 내렸다가 높였다가 내렸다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것도 마찬가지로 몸에 반동을 쓰면 안 되겠죠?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게 아니라 딱 힘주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 이어서 할 동작은 이제 엘보 플랭크에서 벗어나서 한번 사이드로 한번 가볼게요. 우선 우리 오른쪽 팔꿈치부터 붙여줄 건데 중요한 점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1번 우리 오른 어깨 아래 오른쪽 팔꿈치 딱 90도 직각이죠? 직각으로 버텨줍니다. 그 상태로 다리를 쭉쭉 펴줄 거야.
오케이. 여기서 중요한 게 내가 봤을 때 내 다리가 몸이랑 일직선상이어야 돼. 너무 앞에 있거나 너무 뒤에 있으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딱 일직선. 그리고 왼손으로 바닥 짚어주세요. 이 아랫손이 아니라 반대손으로 바닥 짚어줘. 그 상태로 준비되어 있으면 어깨 너무 이렇게 쏠리지 않게 딱 세워주고 하나, 둘, 셋 하면서 딱 지탱해줍니다. 자, 여기서 나는 이게 너무 쉽다 하는 친구들 손허리, 이것도 괜찮다 하면 손머리, 이것도 괜찮다 하면 손만세. 이대로 버텨주고, 이거 너무 힘들다 하는 친구들은 우리 다리를 90도로 굽혀줘. 그 상태에서 똑같이 올려주고 골반 올려주고 손허리, 손머리, 손만세 이 상태로 버텨줄게요. 자, 반대도 마찬가지야. 반대도 일단 왼손, 왼 어깨 아래 왼쪽 팔꿈치 딱 지탱해주고 어깨 쏠리지 않게 딱 어깨 힘 주세요. 그 상태로 내 몸이랑 일직선상이 될 수 있도록 다리 맞춰주고 반대손으로 땅을 먼저 짚어주세요. 그 상태로 하나, 둘, 셋 해서 엉덩이 up, 골반 up. 여기서 손 허리, 손 머리, 손 만세. 이게 너무 힘든 친구들 마찬가지로 다리 구부려서 손 허리 up, 머리, 팔 일직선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만 강화 운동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 바로 다음 동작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우리 아까 했던 엘보 플랭크 있죠? 엘보 플랭크를 이제 팔을 펴고 하는 거야. 팔꿈치가 있던 자리에서 이제 손바닥 붙여주는 그런 동작입니다. 한번 따라가 볼게요. 마찬가지로 우리 엘보 플랭크 준비했던 것처럼 테이블 자세 준비해 주시고요. 자, 이제 손바닥 가만히 있어요. 아까는 여기에 손바닥 있는 자리에 팔꿈치 놓았다면 이제 손바닥 가만. 손바닥 바닥이에요. 자, 이 상태로 이제 다리만 펴줄게요. 다리만 쭉쭉. 자, 이때 내 머리부터 발끝까지 대각선 일직선이 되어 있는지 확인 한번 해주세요. 너무 팔이, 아니, 엉덩이가 올라가 있다든지 엉덩이가 처져 있다든지 이 어깨가 힘이 너무 빠져서 이렇게 되어 있다든지 안 돼요. 딱 온몸에 힘을 주고 허리부터 자신이 힘이 들어가 있는지 확인 한번 해주세요. 이 상태로 20초 버티기 가볼게요. 손바닥 전체가 힘이 다 들어가 있는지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 자, 이어서 가도록 할게요. 자, plank, full plank 완벽한 자세가 되어 있으면 이제 한쪽 다리부터 가슴 쪽으로 당겨왔다가 내려주고 당겨왔다 내려줄 거야. 자, 이때 중요한 점, 무릎을 올릴 때마다 엉덩이가 들썩들썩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거 안 돼요. 딱 몸이 일직선상. 오른다리, 왼다리. 하나, 둘. 자세 완벽하게 만든 채로 하나, 둘. 아시겠죠? 자, 드디어 마지막 동작이에요. 여덟 번째 동작. 고생하셨습니다. 자, 여덟 번째 동작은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elbow plank, full plank 섞어서 하는 거예요. 자, 말 그대로. 자, 준비 동작은 full plank. 어깨 아래 손목 준비되어 있으면 양다리 뻗어주기. 자, 엉덩이 너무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도록, 어깨도 너무 무너지지 않게 딱 힘주고 잡아주세요. 자, 이 상태로 팔꿈치 내려줘. 손 있던 자리에 팔꿈치 내려주고, 이제 이 팔꿈치 있는 자리에 다시 한 손, 한 손 올려주는 거야. 아시겠죠? 해볼게요. 하나, 둘. 그 상태로 이 팔꿈치 있는 자리에 손 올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너무 무너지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막 여기서 이렇게 끊어져. 이거 아니야. 아시겠죠? 딱 자세 잡고 하나, 둘, 셋, 넷. 이게 너무 힘드신 분들은 그냥 이 풀 플랭크에서 한 손, 한 손, 한 손, 한 손 떼보는 운동으로 대체할게요. 자신이 할 수 있는 걸로 골라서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자세한 설명 여기까지 해보고, 그리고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 우리 4분 타바타 한번 같이 맞춰서 해볼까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갈게요. 자, 준비하겠습니다. 자, 테이블 자세에서 팔꿈치 먼저 붙여주고 손 모아주고 삼각형 만들어줬어요. 자, 준비하시고, 자, 한 다리 한 다리씩 뻗을게요. 5초 남았어. 화이팅! 시작! 자, 엉덩이 너무 올라가지 않게 딱 몸이랑 일직선 만들어주세요. 10초. 오케이, 배 내려주고 약간 이렇게 허리도 펴주면 좋아요. 자, 바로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준비하고 시작! 하프 플랭크에서 한 다리, 한 다리, 한 다리, 엉덩이 들썩들썩 안 돼요. 딱 힘주고 10초만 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5초 남았다. 오케이. 2, 1. 오케이, 다시 한번 휴식.
바로 이어서 한 다리씩 들어 올리기 준비하고 시작. 하나, 둘. 자, 온몸 움직이지 않아요. 어깨 무너지지 않아. 딱 어깨 세우고 하나, 둘, 하나, 둘. 9초, 7초. 하나, 좀만 더. 자, 이어서 사이드 플랭크 준비. 자, 오른쪽 먼저 갈게요. 저는. 자, 오른쪽 어깨 아래, 오른쪽 팔꿈치 내 몸 일직선상. 왼손으로 먼저 잡아주고 시작. 자, 저는 오래 할 거기 때문에 허리 할게요. 아니면 양팔 도전 할 수 있어. 10초. 힘들수록 근육에 힘을 더 조여준다는 느낌. 2초, 1초. 오케이, 이어서 왼쪽 준비. 왼쪽 어깨 아래, 왼쪽 팔꿈치, 다리 일직선 준비. 시작. 골반 들어주기. 오른팔 펴주고. 자, 오른팔이랑 왼팔이랑 일직선 도전해보세요. 왼쪽 골반 너무 처지지 않게 딱 힘주고, 어깨도 딱 힘주고. 5초. 오케이. 바로 이어서 풀 플랭크 준비해줍니다. 어깨 아래 손목이에요. 다리 한쪽씩 뻗어주기. 시작. 자, 엉덩이 딱 힘주세요. 너무 내려오지 않아. 너무 올라오지 않아. 딱 힘주고. 10초 더. 자, 5초. 얼마 안 남았어. 오케이, 무릎 조금 휴식. 자, 이어서 오르막길 플랭크죠. 자, 준비하시고 시작. 플랭크 하나, 둘. 자, 너무 이렇게 되지 않아요? 딱 힘주고 무릎만 움직여, 무릎만. 다리만, 다리만. 자, 10초 더. 하나, 좀 더 빨리. 할 수 있으면 빨리, 빨리. 5초, 4초, 3초, 2초. 오케이. 자, 마지막 풀 플랭크에 있다가 엘보 내려갔다 다시 풀로 올라오기. 풀 플랭크 준비해 주시고 시작. 하나, 둘, 셋. 자, 너무 힘든 사람들 한 손 한 손 떼는 걸로 하라고 했어요. 선생님은 내려갔다 올라올게요. 5초다. 너무 엉덩이 흔들지 않게. 근데 내가 흔들고 있는 것 같아. 오케이, 끝났습니다. 끝까지 휴식 한번 해주고. 와, 4분 했는데 이렇게 힘들어도 되는 건가? 여러분 하고 있죠? 나만 하는 거 아니지? 그쵸? 집에서 꼭 해야 돼요. 알겠죠? 자, 그럼 우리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와, 너무 힘들어.